사면 제가 골드 그지가 되기 때문에 나중에 생각해보고, 일단은 자, 캐릭터 카드 창. 이거, 그래, 좀 너무 없어 보이니까 다크 다니엘 껴주자. 자, 장작카드. 여기. 우리, 아르테스가 다크로 돌아왔어요, 여러분들. 다크로 돌아왔고, 23% 확률로 상대 지역 도착 시 통행료 면제 후 세계여행 4일링 23% 들고 있고요. 여카인은 오타인 것 같습니다. 그냥 카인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게 아마 선택은 안 되겠죠, 당연히. 상대 지역 도착 시 97% 확률로 최대 2회 통행료 면제. 옛날에는 그 기묘한 주사기는 그 사일링이 터져도 터졌어요. 요거는 그러니까 뭐 요 사일링이 터지게 되면은 회수 보존 최대 2회라고 하는데, 요게 많이 좋을라나? 초반에. 근데 요즘 4인전에선 괜찮아요. 요즘 4인전에서 그러니까 맨 첫 턴에 상대방이 먼저 10턴, 10에 들어가서 랜드마크 쳐받고 한 바퀴 돌고 와서 다니엘이 걷다 곱하기 2땅 만들어 놓으면은 가끔씩 더블 10 가가지고 먼저 천사카드 쓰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하루에 한 판 정도는. 뭐 그런 거 방어엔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오케이, 이렇게 생각해보고 선물함에 있는 거 살짝 뽑아봅시다. 카드팩이 많이 있진 않은데. 자, ES, 의자 안 좋네? 그래, 의자 한 5장 있어야 되는 거죠. 피트니. 자, 30. 요거 열어봅시다. 의잔 2장. 한 장, 여태까지 2장 나왔죠. 자, 풀카페 가봅시다. 자, 형님들, 새로 오신 시청자 여러분들, 현재 233분 넘게 보고 계십니다. 추천 깜빡하시는 분들, 추천 한 번씩만 안 눌러 주세요. 자, 가봅시다. 오케이, 빛. 자, 잔상, 아니, 기운인가 뭐신가 하나 좋아. 아라콕스. 데니스. 자, 아유, 야, 벌써 꽉 찼어? 지금 풀강 이벤트 하고 있죠? 골드한데 제가 얼마 없어가지고. 그래도 한번 넣어봅시다. A플에다 넣어볼게요. S에다 넣어볼까? S에 넣을 만한 친구가, 앙리가 살짝 있네. 셔틀할 친구 없나요? C 같은 거 그냥 넣어버립시다. 어우, C도 없네? 자, 이거 넣으면 얼마야? 52장? 자, 일단 넣어봅시다. 2강. S 풀강 하면은 기운 나와요, 뽀쪽님. 그래요? S에 넣길 땐 잘했네. 오케이, 오케이. S는 무조건 기운이었나? AA 합성에서 뭐 그건 못 봤는데? 아, 획득처를 내가 제대로 안 봤구나. 잠시만요. 이거 좀 열어보고요. 푸카페 한 장짜리. 잔상 한 두 개 모은 상황이죠, 이제. 자, 에이프릴 확정 카드팩! 피트니. 요거는 안 깔래. 선물하면서 의잔 3마리 모았고요. 한 마리도 안 나왔고요. 자, 그러면, 뭐 이번에는 그러니까 프카팩을 열면은 뭐 그런 거 없고, 다이아 한번 봅시다. 100다이아 뭐 이거 주는 거 맞고, 24살 special A 하나 <laughs> A 붉은 원숭이 하나 주고요. 그 다음에 요거 프리미엄 카드팩 10만원짜리 하나 하면은 프카팩 10장 한 개. 뭐야 왜 이렇게 짜진 거 같지? 원래 프카팩 줬나? 그 다음에 에이플 확정 카드팩 4장, 잔상 올 기운 카드팩 2장 주고 있네요. 약간 요 정도 보고 제가 선물함에 들어가서 아니 요거 트로피, 그냥 트로피 한번 열어볼게요. 5장만 모아보자. 자, 의문의 잔상 4마리 됐고요. 오케이, 한 번 더 열어봅시다. 꽉 찼네? 그러면 앙리에다가 쳐넣는 각 아니겠습니까? 자, 아흥리 어디 있니? 앙리야. 지금 S레벨 풀강하면 아까 다시 한번 봐야겠네. 무조건 기운인가요? 아, 루시에다 넣을걸! 루시가 이미 3강까지 올라가 있었네. 이런. 그래, 루시 늦지 않았어. 루시 4마리니까 루시에다 쳐 넣어봅시다. 4강. 2개 중 1개예요. 의자는 잘 줘요. 의자는 뭐 5장 모아야 되는 거니까 일단 보니까 많이 주게 생겼어요. 예. 빛이 안 뜨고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야, 잔상도 안 좋네. 이씨. 예이. 자, 꽉 찼죠? 그러면은 다시 이호동 해서 강화를 살짝 넣어봅시다. 루시아? 우리 루시아? 여기 있네. 자, 피 다시 넣어볼게요. 이 25장밖에 안 들어가나? 자, 이렇게 되면은 부카팩이 오픈이 되긴 됐죠. 오케이, 되긴 되는데 좀 넣어봅시다. 통통이 붉은 원숭이 비는 필요 없죠? 왜 5.49예요? 그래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오, 그래요? 저도 안드로이드랑 아이폰이랑 정확히 얼마가 차이 나는지 모르겠어요. 야, 근데 재료 카드팩이 너무 없다. 어이구, 이런. 자, 스페셜 A 16장은 아깝죠? 자, 의문의 잔상 4마리고 12레벨. 자, 일단 넣어보고 다시 프카팩 열어봅시다. 신주사의 졸기. 다크아르테스. 일단은 저는 그래도 신캐릭터라서 가져보고 싶긴 한데, 아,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설마 이 과금할 건 아닐 것 같은데, 이게. 그쵸? 뭐 어차피 저는 해봤자 4인전 많이 하고요. 그러니까 방송에서 4인전 많이 하고, 다크아르테스? 그럼 일단 이거 열어봅시다. 에이, 이런. 자, 다시 열어봅시다. 두 번째. 아, 잔상 하나만 줘봐봐, 일단. 에이, 일단 잔상 좀 주지. 자, 또 강화 넣어봅시다. 별로 같아요, 여러분들. 다니엘 맨 처음에 나왔을 때는, 아, 뭐 모르겠네. 일단 주컨은 안 박혀 있어요. 그러니까 스이바를 쓸 수는 있네요. 스이바는 박을 수 있고, 난 다크아르테스라서, 아, 이거 설마, 뭐, 성장형 헬멧이 꽂아서 나왔나 했는데, 그건 아니었어요. 야야, 루시아 어딨니? 루시아, 여기 있었구나. 야, 루시 아까 그 강화. 어쩐지 눈에 안 띄더라. 자, B 일단 넣어보고요. 뽀종님 계정인가요? 예, 그렇습니다. 제 계정입니다. 그냥 A를 때려 박을까요? 일단은 재료카드 있는 대로 다 넣어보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마리, 아잔 한 마리. 다크한 운명의 창. 아, 요 네네 마리는 못 쓰겠어요. 네, 제가 아끼는 친구들이에요. 그러면은 신주사위. 행기? 옛날 행운의 기운. 아니, 아니네? 얘 언제 나왔지? 이게 뭡니까? 이번 행기 아니야? 아, 저번 행기인가? 잠깐만, 옛날 거지? 자, 지금 15일인가요? 16, 15일이죠? 아, 헷갈려. 아, 옛날 거구나. 아, 그쵸, 그쵸. 자, 일단 A 넣어봅시다. 43만원. 야, 이런. 그렇지! 악살한테 나이스. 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오, 루시 이거 이쁘다. 저 처음 뽑아보거든요? 오, 이쁘네. 아, 근데 골드 다 날려먹었네. A 그냥 때려 박았더니만. 자, 일단 선물함에 있는 거. 풀강은요. 나, 왜 스케리터 풀강하면은 기운 세트 카드팩이랑 잔상 기운 둘 다 줘요? 어이, 그렇구만. 자, 요거 열어봅시다. 요거 다크 기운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다크 기운. 다크 기운 열어보자고요. 하나, 둘, 셋. 신캐? 뭐 굳이 저격 아헤이, 제일 구린 거 아니에요, 이거? 자, 이 큐브는 아니네, 행운이네. 자, 이것도 열어봅시다. 의문의 잔상. 이렇게 하면은 일단 스폴 인기 캐릭터 카드 보상을 위한 재료가 더 모였습니다. 교환수로 이동하겠습니까? 아, 근데 이거 말고 저는 일단 다크 바꿔보고 싶어요. 다크르테스 보고 싶단 말이에요. 다크 능력 알려주세요. 잠시만요. 기다려보세요. 스킬이 왜 이해가 안 됩니까? 그냥 불카 두 장이라고 보면 되는데. 카드팩 오픈 대리 두 장부터 받으실까요? 한 장부터? 카드팩 한 장부터 받죠, 일단은. 예, 저도 궁금하니까. 자, 일단은 그러면 제가 러카를 조금 열어볼게요. 러카를 살짝 열어봅시다. 러카 지금 170 다이아, 앞에 1700 다이아가 있는데, 아, 이 주사위도 사야 되는데, 이거. 자, 좀 열어봅시다. 일단 빛, 재미님 스티커 한 장 감사합니다. 마이짱! 왜 S 주고 그러십니까? 안 그러셔도 되는데 디바 모이라 왜 주시고 난리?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아, 잔상 줘, 잔상. 됐어, 됐어. 됐으니까 잔상 주세요! 산티노의 똥가루, 그리고 아잔, 로잔. 다크르테스 쓰레기 같아요. 그래요? 그래도 안 할 수가 없어가지고 제가 말입니다. 자, 현재 400분 넘게 보고 있습니다. 추천 까봐 가시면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오늘 또 이렇게 아무 의미 없이 다이아 쓴 다음에, 아, 안녕, 병신년 재민님 한 개 감사합니다. 투디스크 들어가서 할인 쿠폰 번호, 그러니까 10만 포인트 쿠폰 번호 990000 넣고 난 또 야동이나 다운받겠지 뭐. 아니면 기프트 목감 들어가서 과금을 하거나, 할인 쿠폰 번호 넣어서 2% 할인 받고. 인정?
자, 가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노비시고요. 아이, 참, 마지막 한 번 더 열어볼게요. 빛! 빛! 야이씨! 일단은 여기까지 하고 기운을 빠지게 만드는 기운을 줄 것 같은데, 아니, 잔상을 줄 것 같은데. 자, 열어봅시다. 역시나 잔상이구만. 풀카팩 졸라 비싼 거 있잖아요. 이거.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요거. 풀카 이거. 5장에 300 다이아짜리 있잖아요. 요게 풀카팩이고요. 자, 그러면은, 아이, 주사위 적금 또 깨야겠다, 이거. 지금 루시 한 마리 올라갔는데 얼마입니까? 셔틀에서 매기는데. 잠깐만요. 루시에다 루시 매기면 대략 몇십만, 얼마나 들어가지? 잔상 잘 나와요? 잔상은 잘 나와요. 의자는 잘 나오고 기운이 잘 안 나옵니다. 자, 여기다가 요거 매기면 34만원? 오케이. Success 뜨면은 망하는 거고 한번 악살란트를 향해서 가봅시다. 부들부들. 주사위 어딨니? 주사위, 나비 주사위 팔고 갈게요. 야, 이러면은 이거 나중에 쟁탈전 뜰 때 조금 힘들 것 같기도 한데. 자, 요거 나비 하나만 팔아볼게요. 나비야, 잘가. 호정님, 루시 말고 다른 애예요. 아, 그게 왜 루시를 하냐면, 루시가 많아요. 루시가 많아요. 루시가 3마리가 더 남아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셔틀이 가능해요. 풀강한 놈을 노강이에다가 쳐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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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넣고 할 수 있어서 일단 루시를 풀강을 아까 하나 했죠. 부대이 챗! 아토님께 대하여 경매! 아톰! 어서오세요. 자, 악살란트를 말해봅시다. 제발, 제발, 쉬어! 어서오세요. 악살란트야 나와라! 한번만 나와주세요. 여러분들 추천 즐겨찾기 깜빡하시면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안돼. 자, 일단 그래도 그레이트 1.5. 그레이트 1.5. 나쁘진 않았어요. 나쁘지 않고 요거 한번 재료 넣어봅시다. 그래, success가 아닌 게 어디에요. 어휴, 다행이네. 그레이트 1.5. 어우, 야, 저번, 그러니까 다니엘 이벤트 할 때 제가 재료 카드를 그냥 쳐넣었나봐요. 어휴, 야, 제 카드가 없네. 의자는 6마리. 그래도 일단 킵해보고. 자, 이건 비자동 추가하고 가봅시다. 5만원에서 제발! 악살란트! 아이, 그레이트 1.5도 아닌 success. 자, 요거는 B 넣고 가겠습니다. B가 없나요? 이런 젠장할. 그레이트 1.5. 어휴, 근데 여기다 A 한 장 넣기 조금 아쉬운데. 자, 뭐 통통이 같은 거 없었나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아, 마지막에 계속 success가 뜨면서 갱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등급순? 야, 없네. 그냥 A 넣고 마무리 지읍시다. 자, 오케이. 풀강 되었고요. 불카 두 번이면 보조님 슈렉이 아니.
아, 그래도 우리 아르테스, 다크 아르테스 나온 지 이제 몇 한 시간도 안 됐는데, 벌써 쓰레기라고 하면은 삐질 수도 있으니까, 조금, <laughs> 우리 친구 너무 쓰레기라고 하지 마요. 일단은 써보고. 자, 역시나 여기서 의문의 잔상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에이플 기운 세트 카드팩 오픈해 보도록 할게요. 추가 하시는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7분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부대차렷 엔젤님께 대하여 경례 엔젤 엔젤님 어서 오시고요. 자, 여러분들 저는 일단은 여기서 실패를 하게 되면은 기프트 못감을 사용하면 됩니다. 예, 저는 과금은 무조건 기프트 못감을 해요. 적립도 되고 그 다음에 할인 쿠폰 번호도 저희 방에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요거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플 기운 제발 다크야 나와라. 아유 씨, 아이 진짜 일단 나오는 거 행운의 기운이 다 나오든지. 아, 너무하네 진짜 이거. 자, 스풀 됐어요, 됐어요. 아유, 이거는 근데 <laughs> 아, 나와도 이게 이렇게 나오냐 진짜. 40만원 저격 가신다고요? 아, 쉬워하셨어요? 아, 예, 쉬워하셨어요. 엔젤님 대리 기다리고 계십니까? 오케이, 알겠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형님. 자, 일단은 아, 이 주사위 하나 더 팔아서 가볼까 이거? 자, 오케이. 그러면 스풀을 합성을 하자고요? 네, 스풀을 합성해봤자 나오는 게 뭐였습니까? 오케이, 한번 볼게요. 아, 차라리 이거 큐브가 다시 한 번 더, 행운의 기운 한 번 더 나왔으면은 바꿔먹을 수 있어서 좋은데, 그쵸? 자, 적금 깨기. 일단 적금은 오늘 3개나 깼어요. 그 합성하면 뭐 나온다고요? 뭐뭐 나온다고? 자, 일단은 무조건 재합성이나 합성을 하면은 여러분들 15종만 나오는데 여기서 다크 아르테스가 나오긴 해? 합성하는데 얼마였죠? 스풀 합성 뭐야? 얼마였어? 아, 오반데 이거 20만원? <laughs> 아, 한번 해볼까나. 왠지 여러분 카인 글라시엘, 아니, 아, 글라시엘 나올 것 같아. 제압까지 가냐고요? <laughs> 글라시엘 나올 것 같은데 코털리아 나올 것 같아요. 자, 그래요. 요거 한번 가봅시다. 오케이. 자, 여러분들 왠지 오늘 저는 투디스크에 접속을 해서 쿠폰 번호 99000 넣어서 10만 포인트 받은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영화를 보거나 열도에 이쁘신 우리 언니들을 보게 될 것 같아요. 예, 아마 아주 10후회를 할 각인데요. 자, 그리고 내일쯤에 다크아르테스 평이 괜찮으면 저는 기프트 못감 접속해서 예, 과금을 한번 해보려고 생각 중입니다. 자, 요거 한번 합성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천 가방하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제발 진짜 주작으로 다크아르테스 가보자!
자, <laughs> 여비서 하루나 여기서 재합성 들어갈게요. 요거는 제가 있어요. 종류별로 끼고 따따따따따따따따 여러분들 요거는 하루나는 괜찮긴 괜찮은데 전 주봉옥이기 때문에 그래도 웬일이야 웬열 하루나 웬열. 자, 제압 갑니다. 여러분들 개수 250분 돌파되면 바로 제압할게요. 추천 한 번씩만 올려주공네. 자, 그쵸. 다클르테스 아니면 다클라 정도 나오면 좋죠. 추천 감사합니다. 자, 당신의 닉네임이 여기 뜨게 됩니다. 추천 까박하신 분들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세 분만 눌러주시면 추천 돌파되, 아, 추천 다 감사합니다. 자, 제가 넘어가 봅시다. 아, 둘. 아, 제발. 스웨. 아, 야, 내가 스플 재합성을 하고 있을 줄이야. 내가 말이야. 안 돼. 야, 코털리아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이, 저는, 아이. 아이씨. 웃지 마. 야, 매니저가 웃게 되어 있냐? 어이, 야, 우리, 야, 딴 사람은 다 웃어도, 야, 매니저가 웃게 되어 있어? 아, 같이 이거 매니저가 이게 아이디 같이 키우거든요. 부주인이거든요, 저분이. 아, 야, 매니저 이거 웃게 되어 있냐, 지금 이 상황에, 지금 이거? 네 개 좀 지금 완전히 개털됐는데? 자, 일단은 여러분들, <laughs> 하루나 선택합니다. 네, 나중에 셔틀로 사용할 수 있으니. 아, 아이씨. 자, 아루나 선택했고요. 자, 오케이. 자, 일단은 이렇게 마무리를 지은 것 같습니다. 하루나 몇 마리 된 거야, 이거? 하루나 두 마리, 여비서 하루나. 오케이. 자, 제 계정은 요 정도 일단 털어보면 될 것 같네요. 아우, 야, 여러분들, 근데 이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까부터 자꾸 저보고 여자친구처럼 저한테 카톡을 보내고 있어요. 아까부터 바빠 죽겠는데 방송 준비하는데 계속 안녕하세요. 아, 제 계정이고요. 앞에 있는 모마액잼이에요. 대리 되죠? 스케줄 언제 되나요? 오늘 2시에. 녹방인데 2시에. 뽀조보조 다전에 녹방 시간입니다. 보냈어요. 아, 막 눈 비비고 이러는 녹방 시간. 전 대리 되나요? 이벤트 뜨지도 않았는데. 무슨 대리 맡기시려고요? 아, 죄송해요. 이번 이벤트 나오면 톡 드려도 되나요? 네. 님! 오늘 이벤트 다크 왔는데 대리하면 뭐 해주나요? 뭘 해주긴 뭘 해주겠어. 다이아 먹방하고 골드 먹방하고 개파하겠지. 뭐 해주겠어. 어우. 광현님, 목적이 뭐야? 이런 거 물어보면 목적이 뭐예요, 대체? 자, 가봅시다. 자, 제 계정은 일단 요 정도 털고, 할 게 없어서 4인전 하면 되겠습니다. 선물하면 뭐 들어온 거 없죠? 뭐 이제 골드도 없고, 다이아도 이제 개차방 났고, 이거. 과금을 한번 살짝 해볼까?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제 보면 프카팩 10장, 확정 카드팩 4장, 잔상 올 기운. 아, 저기서 잔상이 나오면 좋을 텐데. 아, 기운 줄 것 같아가지고. 역시 가프트 못감. 대리만큼 고울량 나의 청소를 하죠. 다크레스 별로? 굳이 돈 쓰기 좀 애매합니까? 여러분들 한번 의견을 들어봅시다. 자, 다크아르테스의 자기 계정이 이런 상태면은 10만원 과금 간다, 안 간다? 갑니까? 그치. 아, 기운 잔상이 안 좋은 거죠. 간다. 10만원 고고 안 간다. 안 간다, 간다. 이씨. <laughs> 간다는 분들 그럼 가신 다음에 계정 대리 좀 맡겨주세요. 예. 아, 여러분들, 이렇게 간다는 분들이 많으신데, 아이, 그러면은, 이거 그러면은, 가신 분들 과금한 다음에 대리 좀 맡겨주시겠어요? 네? 어우야, 많으신데요. 그래요? 되게 많으신데. 아이. 자, 그러면 이거 한 세트만 들어가 봅시다. 오케이. 한 세트만 들어가고, 잔상기운 카드를 열어가지고, 같은 거 그냥 하나만 열어보자고. 다크만 저격해서, 설마, 그니까, 설마 둘 다 기운 주겠어? 왠지 여기서 다크 기운은 안 줄 것 같고, 하나 정도는 행기 아니면은 큐기 줄 것 같아가지고, 거기서 만약에 중복 나오면 바꿔먹어서 거기서 또 다크 안 주면, 아우씨, 이거 노답인데. 아. 자, 일단은 오케이. 한 세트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추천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추천이 300분이 돌파되면은 10만원 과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비 털어서 한번 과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불쌍한 대학생 BJ, 예, 용돈 털어서 한번 과금 들어가 볼게요 하니까 지금 누르네. 이 친구, 우리 동네 사는 친구라고 존나 막 친한 척 하는 친구인데요. 과금 들어간다고 하니까 추천 누르는 뻔세 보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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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봅시다. 자, 292. 틀러님 어서 오시고요. 코털리아 나올 것 같아요. 뽀쪽님 하지 마세요. 자, 주차 292개 돌파되고 있습니다. 자, 300분 돌파되면 10만원 과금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21번부터 22번까지는 두 번 기회 줍니다.
자, 4분 남았습니다. 신규 주사위.
21번과 28번.
이벤트 끝나면 안 쓰는 거. 이벤트 중간에는 쓰는 거.
다음을 듣고 물음을 답하시오.
오케이.
Life is full of repetition, and if you look around in nature, it's easy to see how animals are influenced by the repeated changes of day and night, tides as well.
추천 300분 돌파됐고요. 자, 요거 과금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저는 가프트 목감을 접속할게요. 자, 가프트 목감을 앱을 깔아놨어요. 예, 앱을 깔아놨기 때문에 들어간 다음에, 자, 목감을 들어가서, 저는 11만원, 요거, 11만원 세트를 사보도록 할게요. 요걸 사면은, 오케이. 요걸 사서, 그 다음에 저는 카톡으로 간단 로그인 한 다음에, 결제. 저는 소액 결제로 할게요. 핸드폰.
여러분 소액 결제를 선택해요. 기프트 목감. 그리고 할인 쿠폰 번호 112332211. 오케이, 할인 받고, 그다음에 적립은 앱에서 하니까 바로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저는 예, 안드로이드 공기계로 하고 있습니다. 예, 안드로이드 공기계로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그 다음에 조금 잠깐만요. 결제 좀 할게요. 오케이, 결제했고 확인. 오케이. 자, 이렇게 되면 문자로 코드가 바로 발송됩니다. 자, 문자 코드 날라온 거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서, 오케이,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서 코드 입력하고 복붙하면 돼요. 그대로. 오케이, 복붙해주고 요 코드가 그러면은 다시 모두의 마블 들어가면 넷마블 들어가면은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됐고요. 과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빨라. 기프트 목감 완전 빨라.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역시 기프트 목감이 최고예요. 자, 이제 구입 누릅니다. 오케이. 자, 구입. 자, 성공적으로 구입이 완료되었습니다. 1000다이아 완료. 야, 그렇죠. 역시. 일단은 이렇게 구입했고. 자, 요거 열어보는 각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잔상 키운 카드팩. 요거 열어서 안 나오면 조지는 각 아니겠어요? 제발! 잔상 하나만 주걱니? 야이 새끼들아. 아우, 그러지 말자. 솔직히 인간적으로. 한번 바꿀 수 있는 기회라도 줘요. 다크 기운은 바라지도 않으니까, 행기나, 큐기 나와가지고, 제발. 제발 한번 바꿔먹을 수 있는 기운이, 기운이, 아직 가봅시다. 야, 예, 기운, 예, 기운. <laughs> 아, 그래요. 오케이. 헷갈려서 그래. 아직 잠이 덜 깼어요. 제발! 제발! 기운아, 나와, 주걱니! 아유, 씨. 아유. 거절잼! 와, 이거 하지 마요, 여러분들. 하지 마. 과금하려고 하는 사람 하지 마. 아, 야, 넷마블. 야, 이거 불매운동 하자, 여러분들. 제가 일단 몸소 체험했으니까 우리 불매운동 합시다. 하지 마요, 다들. 내가 진짜 웬만해서 이런 말 안 하는데 하지 마, 사지 마, 사지 마, 진짜. 아우. 지금 내 기분이 그래.
어이가 없네. 자, 리차드 뽀쪼님 에스케이터 카드 풀강이에요. 아, 내가 하면 했지. 골드가 없어요. 근데 제가. 예, 그래서 했죠. 골드 이미 2장 했어요. 2장. <laughs> 조졌다. 아, 짜증나. 아, 물론 요거는 의미 있네요. 예, 다이아 2000개 딱 맞춘 거 뭔가 간지나고 뭔가 깔끔하고 뭐 방송용으로 뭐 이렇게 한마디 할 수 있는 거는 이득이라고 봅니다. 2000 다이아. 아, 오늘 투디스크나 들어와가지고, 아, 스트레스나 풀어야겠다. 아, 이거 가입해가지고 이거 할인 쿠폰 번호 이거 9900000 넣고 이거. 아, 여러분들 저처럼 2회때 실패하신 분들은 투디스크 들어가서 우리 12에 계신 우리 언니들 만나시면서 현자 타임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넘어가 봅시다. 다음 계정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